안녕하세요. 자, 52살 임자생입니다. 자, 임자생들이 올해 노을삼재라서 조금 답답한 분들도 계셨을 거고 안 답답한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이상하게 사람들이 들어오는 삼재랑 나가는 삼재만 참 무섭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누울 삼재는 쉽게 말하면요, 한번 딱 눕다가 못 일어나는 게 누울 삼재입니다. 근데 임자생들은 좀 부지런한 성향을 좀 갖고 있고 뭐든지 조금 열심히 하는 성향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임자의 쥐띠들은 올해 이제 초에는 조금 막 이렇게 시끄럽고 막 안정이 안 됐더라면 하반기에는 조금 안정도 좀 되고 자리도 잡고 조금 편안하게 가신답니다. 그러니 임자생들 쥐띠들은 조금 착하고 부지런한 성향도 갖고 있지만 사람을 좀 많이 안고 가시더라고요. 그러니 초에 이렇게 상반기에 조금 힘이 들었더라도 이렇게 다 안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임자생들이 좋은 점은 그건데 단점은요, 한번 이렇게 또 아니면 과감하게 또 내치는 조금 경향은 있습니다. 근데 사람인지라 그게 없으면 사람이 아니겠지요. 근데도 임자생들은 그래도 웬만해 갖고 있잖아요. 누군가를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내치고 하는 성향은 아닙니다. 그러니 하반기에 52살 임자생 분들은 이제 좀 자리도 잡고 금전도 조금씩 돌아가고 일도 조금씩 돌아가고 이제 지금 8월 달에 9월 달에 좀 많이 먹이 사냥을 조금 많이 하시고 내 걸 좀 많이 비축하시고 내 계획된 걸요 조금 빨리보다는 오늘은 이거 하면 내일은 저거 하고 이 두 달이란 이 시간 동안 이렇게 교대교대로 뭔가를 조금 한번 하시보시랍니다. 그러면 임자생들이 가을에 조금 편안하게 가시고 하반기에 내가 사람이나 금전도 조금 돌아간다. 그래서 조금 편하다 소리가 나오신답니다. 근데 이동은 조금 좋더라도 이동은 크게 지금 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그랬죠. 누울 삼재가 딱 누워서 버리면 잘 안 일어납니다. 못 일어납니다. 근데 또 임자생들이 좀 착하고 생활력은 강한데요. 임자생들이 이런 걸 좀 잘 믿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자기들이 급할 때만 조금만 믿고 좀 자기들의 성향, 부지런한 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말을 안 좋은 거는 다 맞다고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동과 변동은 조금 안 하시고 조금 늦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대로 그냥 그대로 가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지 않을까 그 할머니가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니 내가 하자는 것보다는 내가 있는 대로 그대로 유지를 하고 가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하반기에는 좀 52살 쥐띠분들이 조금 몸수, 건강수는 조금 체크를 조금 하시랍니다. 몸수와 건강수는 조금 안 좋으니 조금 내가 내 거를 조금 챙겨라 이럽니다. 왜냐면 좀 부지런한 성향 갖고 있더니 소 같은 직원, 개 같은 집니다. 그런 말은 뭡니까? 개처럼 열심히 일하고 소같이 열심히 한다 소리입니다. 그러시니 52살 쥐띠분들 가을에는 내가 사람도 조금 편해질 것이고 금전도 조금 돌아가지만 일은 그대로 멈춰라 소리가 나오십니다. 그리고 몸수는 조금 건강을 조금 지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52살 임자생들 한번 찍어봐 드렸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달과 월과 일이 틀립니다. 그래서 큰 그림과 큰 걸로 이렇게 얘기해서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맞는 경향이 더 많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참고로 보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하고 한번 좀 꾹 눌러주시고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